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서울 은평구 선관위에서 사월 칠일 새벽에 일어났던 일에 대한 십 분짜리 동영상을 공유합니다. 새벽 세 시부터 한 시간 이상이나 관외 사전투표지를 투입했던 동영상입니다. 분명 선관위는 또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할 겁니다. 하지만 국민 여러분, 이렇게 한 지역구 주민들의 관외 사전투표지 투표자 수가 저렇게나 많을 수 있을까요? 얼마나 많길래 새벽 세 시부터 한 시간 이상이나 관외 사전투표지를 투입해야 한다는 말입니까? 관내 사전투표지도 아닌데 말입니다. 유독 은평구 주민들은 자기 지역이 아닌 다른 곳에서 투표하기를 선호한다는 그런 말입니까? 은평구 선관위는 지난 대선 때도 선거관리에 문제가 매우 많았던 바로 그곳입니다. 사태가 매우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 매의 눈으로 감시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